마지막으로 적금 매체를 보관하다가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약칭 금융실명법이 이제 문제가 된 사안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A는 B로부터 도박 사이트와 관련된 자금이 들어가 있는 타인 명의 체크카드를 줄 테니 이를 인출하여 전달해주면 수당을 주겠다라는 제안을 받아 승낙하였고요. 다수의 타인 명의 체크카드를 받아 보관하고 이후 B의 지시에 따라 타인 명의 체크카드를 이용하여 현금 자동 입출금기에서 현금을 인출한 사안입니다. 검사님은 A가 대가를 전제로 타인의 체크카드를 받아서 갖고 있던 점을 보관으로 보아 전자금융거래법으로 기소를 하고, 더 나아가 이를 이용하여 현금을 인출한 행위를 금융실명법 방조와 범죄수익 은닉규제법 위반 방조로 기소를 하였는데요. 금융실명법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리면, 금융실명법은 불법재산의 은닉, 자금세탁행위 또는 공중협박 자금조달 행위 및 강제집행의 면탈, 그 밖의 탈법행위를 목적으로 타인의 실명으로 금융거래를 할 경우 처벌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즉, 이 사건에서 검사님은 B가 타인의 실명으로 거래하여 자금을 세탁하는 행위를 하였는데 A가 체크카드로 돈을 인출함으로써 B의 자금 세탁을 용이하게 하였다 라고 보고 금융실명법 방조로도 기소를 한 거죠. 법원 역시 A에 대해서 전자금융거래법 위반과 금융실명법 위반 방조 유죄로 판결하였고요. 또한 B가 도박 사이트로 얻은 범죄 수익을 취득하거나 처분한 사실을 가장할 수 있도록 도왔다며 A의 범죄수익 은닉규제법 위반 방조 역시 유죄로 판결하였습니다. 참고로 금융실명법은 모든 유형의 타인 명의 거래 내지 차명 거래를 처벌하는 것은 아닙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자금 세탁 등 법에 명시된 불법 행위를 목적으로 한 그런 타인 명의 거래를 처벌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불법 목적 없이 단순히 가족 통장을 썼다거나 하는 경우 물론 조금 의심을 받을 수 있겠지만 불법 목적이 없다면 금융실명법으로 의율되는 것은 아닙니다.